난, 난 네가 좋아. 우리 평생 함께하자. 그러니까 널 더 이해해볼게. 숨 쉬듯 너를 읽고 숨 뱉듯 너를 쓸 수 있게. 이제 난 너의 언어로 내게 말을 건네본다. 에이아이 너. <laughs> 오늘의 주제, AI 리터러시 선택 아닌 필수. 오늘날 전세계 시장 패러다임을 와그작 씹어먹은 주인공은 바로 에이아이인데요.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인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의 화두를 차지할 정도로 에이아이에 쏟아지는 관심이 후끈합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 쓰는 것만큼이나 에이아이도 써먹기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항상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 안에 에이아이를 쏙 집어넣은 건데요. 이걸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폰 만지듯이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게 됐으니 활용도가 무궁무진해진 건 당연한 일이고요. 이에 따라 에이아이 없이는 산업을 논하지 말라 할 정도로 거의 모든 산업 분야가 변화될 예정이죠. 변화된 시대에 맞춰 우리가 꼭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외국인과 대화할 때 외국어가 필수인 것처럼 에이아이를 제대로 쓰려면 AI 리터러시를 반드시 익혀야 한다는 건데요. AI 리터러시란 말의 뜻은 개념상으로는 글을 읽고 이해하는 문해력을 말하고 일반적으로는 에이아이에 대한 이해와 활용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AI 리터러시 교육입니다. 이 교육은 누가 받아야 돼요? 우리 국민 싹 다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다가올 미래에는 에이아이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그 어떤 국가, 기업, 직종에서도 예외는 없습니다. 제일 필요한 건 세 가지 교육인데요. 우선 기본적인 에이아이 개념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체계화된 교육을 통해 에이아이의 개념부터 알고리즘까지 차근차근 이해시키는 교육이죠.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 교육의 투트랙 전략이 필요합니다. 전문가 영역의 교육과 일반 그룹의 교육을 병행하는 건데요. 전문가 교육은 에이아이 기획과 개발을 주도할 창의, 융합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필요하고, 일반 교육은 비전문가들에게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개발 기회를 주기 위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필요한 교육은 에이아이 윤리교육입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게 되면 윤리적 문제, 책임성, 공정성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문제를 이해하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 교육이 필요한 거죠. 최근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에이아이가 무려 육십 퍼센트나 일자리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일부는 완전히 사라질 거고 일부는 에이아이로 대체되겠죠. 그 중에서도 선진국의 일자리는 저개발 국가보다도 더 큰 영향을 받을 거라고 예상했어요. 앞으로 중요한 건 크게 두 가지예요.
전문성을 갖춘 AI 인재를 배양하는 것, 그리고 다양한 산업을 육성하는 것인데요. 앞서 말한 AI 리터러시 내재화를 통해 누구 하나 소외받지 않도록 국력 전체를 높일 계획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AI 자동화로 인해 부족한 일자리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AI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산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에도 온 힘을 쏟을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의 원문이 궁금하신 분들은 전자신문에 실린 도승희 연구위원님의 AI 리터러시 선택 아닌 필수 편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의 아이씨티가 좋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